빠지시면 저희 져요. 자, 안 빠지셔야지 치유님들이 부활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죽으신 분들 빠지, 빠지지 마시고 앞으로 점점 나오세요. 자, 제가 죽은 데까지 나오세요. 자, 제가 죽은 자리까지 좀 나와주세요, 여러분. 계속 밀어주세요. 충분히 밀 수 있어요, 저희가. 자, 변신분들도 앞으로 나와서 지금 딜 해주시니까요. 전부 다 나와주세요. 치유님들, 죽으신 치유님들 있으면 부활 좀 넣어주시고, 치유님부터. 자, 저희 밀고 있거든요. 치유님부터.
쭉 앞으로 나오세요.
자, 죽은 치유님 있으면 죽은 치유님도, 치유님부터 부활 주세요, 여러분.
검성님들 쭉 나오세요, 지금. 예.
자, 충분히 저희 밀어요. 자, 쭉쭉 밀고 가세요. 자, 치유들 부활부터 해주시고요.
바로 갑시다.
그대로 미세요.
가실게요, 선생님들.
자, 그대로 그 테라 있는 데까지 밀어주세요. 자, 죽으신 분 빠르게 부활 좀 넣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, 그대로 그 반대쪽 관문 있는 데까지 점점 밀어버릴게요.
쭉 들어오세요. 쭉쭉. 그 고고고고만 하시고 외창으로 십팔, 십팔은 자제하세요.
자, 헤라 딜을 먼저 할 생각하지 마시고, 여러분 제가 부탁인데 닭부터 좀 깔끔하게 밀고 난 다음에 헤라 딜 할게요. 같이 헤라 딜부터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충분히 헤라 잡을 시간 나오니까 헤라 딜부터 하지 마시고요. 좀 닭부터 충분히 밀게요, 저희.
대기. 애들 모입니다. 앙그리프 관문 쪽. 정비 중이요.
애들 제대로 밀고 난 다음에 저희 들어갈게요.
어, 들어오네요. 갑시다. 안 밀리실게요.
사포스 스마일징 좀 보시고 쭉 나와 주세요.
네, 그대로 다 밀게요. 다 나오세요, 앞으로.
앞으로 나오세요. 밀리지 마시고요.
앞으로 나오세요. 자, 별인 데까지 나오세요.
앞으로 나오시면 돼요.
자, 밀릴 필요 없어요. 저희 충분히 밀었어요. 아까 전에도 다 밀, 나오세요, 앞으로.
원래 안으로 밀고 들어가는 애들이 이기는 거예요. 안으로 들어오세요.
자, 앞으로 쭉 나오세요. 제발 부탁이니까 나와주세요. 자, 저희가 훨씬 인원도 많고 저희가 훨씬 밀어요. 그냥 나오세요.
얘네 다 지금 딴 데 갔어요, 지금. 다 나오세요.
어.
가운데로 파고 드실게요, 검성님들.
앞으로 쭉 나와주세요.
더 들어가실게요. 더 들어가실게요. 쭉쭉, 좀 더.
자, 관문 밖으로까지 보낼게요. 저희 전부 다. 이 층에는 엔피씨까지 저희 점령할 테니까요. 전부 다 밀어주세요. 그대로.
그대로 쭉 들어오세요. 이제 거의 치유 쪽까지 왔어요.
자, 지원님들은 힐 안 하셔도 되니까 소부 위주로 좀 해주세요. 소부 위주로.
쭉 미실게요.
자, 다 밀어가요. 저희 충분히 밀 수 있으니까 나와주세요.
가죽님들 지금부터 간파 키셔가지고 키숙 있나 봐주세요.
자, 까쟁이 변신 녹았고요.
어, 아직 안 죽었다. 죽었다.
자, 죽, 죽었어요, 까쟁이. 자, 리진자 죽였고요. 자, 들어오세요. 저 베린들까지 그냥. 자, 지훈님들은 뒤에 빠져 계셔도 되는데, 살짝.
쭉 들어가실게요.
방금 딜러분들 전부 다 뒤로 나오, 앞으로 나오세요. 뒤에 계시지 마시고.
다 밀었어요, 지금 이제. 앞으로 나오실게요, 쭉.
자, 충분히 저희 다 밀었어요. 자, 앞으로 나오세요. 자, 디피스키 쓸 수 있는 거 다 써주세요. 그리고 자, 사제들까지 밀어야지 저희가 이기는 거예요. 여러분 나오세요. 자, 계단 위로 조금씩 올라갈게요. 자, 게리 별 있는 데까지 나오세요, 여러분. 계단 위로 올라오세요, 이제. 자, 사제들 빼고는 다 올라오세요.
<clears throat> 쭉쭉 올라가실게요.
쭉 올라오세요. 다, 다 밀었어요, 저희. 자, 성문에 있는 애들 말고, 저, 저 이 층에 올라간 애들부터 잡을게요.
좌회전이요, 좌회전. 선생님들 좌회전. 쭉 올라오실게요.
자, 이 층에 있는 애들부터 잡을게요. 이 층에 있는 애들부터.
자, 사포스 스마일징 보고 별징 보고 움직일게요, 같이.
애들 떨구게 밖으로 나가게 할게요.
자, 다, 네, 다 내려가게 만드세요. 자, 키스크 부술게요. 자, 간판 한번 켜주세요. 여기 키스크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.
여기 키스타 있네, 이쪽에.
자, 키스 다 부술게요.
반대쪽에도 있나 봐주세요.
사포스 스마일징 보고 움직일게요.
자, 키스크 있는 거 다 부숴주세요.
소부해주시고요.
반대편으로 갈게요.
자, 제가 한번 뛰어내려서 자, 애들 밀게요.
무인파전
그대로 다 내려오세요.
일 번, 제.
자, 수호탑 부숴주시고요.
사포스도 뛰어내릴게요.
자,
자, 다리까지만 딱 밀게요. 다리까지만 더 이상 밀지 마세요. 자, 다리 밖, 다리 밑, 밖으로 밀었으면 저희 올라올게요. 전부 다 올라오세요.
내려가실게요, 이제.
간파, 키스크 다 부서졌죠, 저희. 자, 관문 뚫고 다시 돌아갈게요. 네, 들어가시면서도 간파 한 번씩 켜주세요. 혹시 키스크 있는지 봐주세요.
자, 지금처럼만 싸워주시면 됩니다.
네, 그대로 올라갈게요.
기습은